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대표입니다. 또 오늘 영상도 이렇게 또 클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매일매일 감사한 마음으로 <laughs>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또 유니크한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6인승 되는 모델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흔하지 않죠? 준대형급 SUV, 오늘 준비한 모델은 이제 맥스크루즈 라인업입니다. 그래서 2.2 등급을 사용하고 있어요. 유일한 2.2 등급의 6인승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실내 옵션도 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통풍까지 다 올렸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올렸습니다. 이런 모델을 오늘 여러분들께 얼마에 준비했냐? 단돈 900만 원. 900만 원대 맥스크루즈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모델은요, 이제 현대의 맥스크루즈라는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맥스크루즈라는 모델 여러분들 사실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산타페 라인업보다 한 단계 등급을 올렸죠. 2.2 라인업을 가지고 있고요. 2.2는 현대에서 팰리세이드와 동일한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현재 뭐 팰리세이드 너무 비싸죠. 오늘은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대로 인도가 가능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6인승 모델로 2열 공간에 시트가 굉장히 좀 편안하게 나와 있다라는 게 또한 장점인 것 같고요. 플러스 옵션이 정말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산타페보다 뒤쪽이 15cm가 더 길어지면서 공간 확보까지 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지금 준대형급 SUV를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 맥스크루즈 유일할 겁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3년 7월에 등록한 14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18만 6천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오일외선은요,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에는 완전 무사고인 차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현대 맥스크루즈 디젤 2.2 이륜구동이고요. Exclusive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준비한 금액 같은 경우에는요, 960만 원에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어제 오늘 준비한 이제 맥스크루즈라고 하는 모델, 일단 오늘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한 금액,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맞춰달라고 해도 갖고 올 수 없는 금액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14년식입니다. 무려 산타페 14년식에 요 정도 때도 요 가격이 아닐 텐데요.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4년식에 옵션 꽉 차 있고요. 6인승 모델인데 오늘 900만 원대 나왔다는 게 굉장히 좀 포인트인 것 같고요. 자, 무엇보다도 이거는 산타페랑 비교를 하시면 안 되는 게요. 일단 등급이 2.2입니다. 물론 2000cc와 별 차이 없다 이렇게 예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닙니다. 다릅니다. 그 200cc 차이가 굉장히 좀 크다. 현대에서 팰리세이드가 2.2 모델 라인업인데 사실 이 큰 팰리세이드도 운행하는데 별 지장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팰리세이드는 금액대가 기본 3천만 원대, 아무리 싸야 3천만 원 중반대인데 얘는 똑같은 옵션, 똑같은 주행 성능을 갖고 있는 차량을 900만 원대 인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 옵션을 보시고 한 번 더 놀라실 거고요. 공간을 보시면 한 번 더 놀라실 겁니다. 뒤쪽에 트렁크, 전동 트렁크까지 올린 맥스크루즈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자, 오늘 준비한 이제 맥스크루즈 모델입니다. 자, 맥스크루즈의 전면부 모습입니다. 이제 맥스크루즈에서 나온 색상 중에 그레이랑 약간 실버 색상 중간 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색깔 멋있고요. 자, 헤드라이트 보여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양쪽에 데이라이트 부분 올라가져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안개등 부분, 크롬 그릴 부분, 전방 센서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실 맥스크루즈도 성공한 모델은 아니죠. 왜냐면 단종이 됐기 때문에. 일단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한 30-40% 정도 남아 있고요. 미쉐린 타이어에다 휠도 이렇게 보여주시면 기스가 없이 깔끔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부분을 좀 보셔야 되냐면, 중고차로 사실 얘가 1,000만 원 아래쪽에는 거의 처음 나온 겁니다. 예. 나올 수가 없는 금액대요. 왜냐하면 대부분 연식 자체가 14년식, 네, 그런 모델들이기 때문에. 일단 실내 간단히 좀 설명드리면 이제 메모리 기능서부터 이제 이렇게 뭐 크루즈 기능, 전자 파킹, 양통풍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내비게이션을 선택을 하지 않으셨는데요. 뭐 후방 카메라는 기본 적용되기 때문에 사실 뭐 요즘 내비게이션이야 뭐 핸드폰으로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자, 그리고 요게 포인트예요. 그 뒷좌석이 대부분은 이제 그 6인승으로 가면 뭐가 매력적이냐면요, 카니발을 기대를 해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의자가 하나 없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요즘 식구가 다 뭐 3인 혹은 4인이잖아요. 그래서 뒤쪽에 타시는 부분들도 폴딩 편안하게 사용을 하시면서 뒷좌석의 여유 공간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게 이 차량의 진짜 장점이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차를 또 900만 원대 또 가져갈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좀 포인트 강조를 드리고, 자, 뒤쪽에 이제 이렇게 타이어는 한 30-40% 정도 현재 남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대 맥스크루즈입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듀얼 머플러 포함해서 이렇게 레터링 올라가져 있고, 자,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올라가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뒤쪽에 이렇게 시트도 사용을 안 하실 거면 공간이 얼마나 넓어지냐, 시야감으로 보세요. 정말 넓죠. 얘가 싼타페보다 15cm가 무려 더 깁니다. 근데 긴 부분이 어디가 더 기냐면 뒤쪽 부분이 더 길어요. 그래서 야, 차박 캠핑 해. 예, 가족분들끼리 이렇게 해 라고 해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차박 캠핑 할 때 뭐 해야 돼요? 짐도 많이 실어야 되고 아무튼 공간이 좁은 것보단 넓으면 넓을수록 좋단 말이죠. 그래서 얘가 혹시라도 7인승이었다라고 하면 매력적이지 않았을 거예요. 6인승 플러스에 이렇게 옵션까지도, 예. 싼타페에서 이 정도 옵션이면 익스클루시브 이상에 올라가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까지도 보시면 되는데, 금액은 거의 뭐 싼타페와 다를 게 없죠. 하지만 차량의 내용적인 부분은 거의 저는 팰리세이드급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면서, 960만 원을 준비했습니다. 960만 원의 맥스크루즈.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이제 실내 뭐 핸들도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먼저 이렇게 메모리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 이제 이렇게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시트는 기본 전동입니다. 전동 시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 왼쪽에는 이제 볼륨 버튼, 이제 블루투스 기능 다 올라가져 있고요. 이렇게 핸들 스티어링도 이제 세 단계로 세팅하시면 되고, 아래쪽에는 Active Eco System, 이제 AC 모드 220V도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VDC 기능, 이제 경사로 밀림 방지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트 상태를 보여주시면은요, 1열, 2열 시트 상태 너무 다 좋고요. 위쪽에는 이제 하이패스 기능, 블랙박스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뭐 아쉽게 내비게이션 올라가져 있진 않지만 이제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자, 디스플레이를 보여주시면 아쉽게 내비게이션이 올라가져 있진 않지만 이렇게 조그맣게 액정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아래쪽에는 이제 에어컨 버튼, 이제 오토 에어컨이죠. 확인하시면 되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은 버튼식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양쪽에 이렇게 통풍 시트, 전방 센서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자 파킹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제 2.2 모델 맥스크루즈 6인승 다시 한번 좀 마지막 마무리를 해드리면, 옵션 요 정도면 사실 여러분들 어때요? 산타페보다 훨씬 좋고, 가격은 오늘 뭐 사실 정말 저렴하죠. 뭐 900만 원대, 960만 원 준비한 모델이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저렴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도 현재 18만 킬로대로 유지관리되어 있는데 20만 킬로 아래쪽이라는 점 설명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차량 맥스크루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모델 현대 맥스크루즈입니다. 960만 원이고요. 아마 전국 최저가일 겁니다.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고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